가지고 근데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카페로 바뀌었더라고. 치즈케이크.
맞아. 근데 엄청 크고 예쁘더라고요.
음, 맞아요.
네.
거기가 제가 전에 이거 맛집 지도 줬던 회사에 다녔었는데 그 같이 다녔던 직원.
네. 아.
여행을 떠날 때 우리는 목적지에 도착해 누릴 즐거운 시간을 상상하느라 마음이 가득 찹니다. 그러다 보면 정작 목적지까지 가는 길은 다소 지루하거나 답답하게 느껴지고 도착을 위해 억지로 참아내야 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꿈에 도달한 미래의 자신의 모습을 상상하며 현재를 버텨냅니다.
2층
그 현재의 과정을 의미 없이 의무적으로 보내기도 하면서 말이죠. 우리는 이번 사람 003번의 데이터에서 자신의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 또한 꿈의 한 부분으로 보고 현재를 즐기면서 행복을 추구하는 삶을 들여다보고자 합니다. 그녀는 오늘 새로운 직장인 책방으로 첫 출근을 했습니다. 원래 하던 일과 인연이 닿았던 책방 사장님의 부탁으로 이곳에서 일하게 된 것입니다. 알고 지내던 분이 운영하는 책방이라고는 하지만 첫 출근답지 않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책방에 필요한 물품들을 알아서 구매하고 청소와 정리, 그리고 이날 책방에서 예약된 외부 미팅 준비까지 척척 해 나갑니다.
네. 오른쪽 노란색이 아니라 이거 뭐.
일하는 사람을 평가할 때 흔히 일머리가 있다, 눈치가 빠르다, 주인의식이 있다 같은 표현을 씁니다. 이는 대개 일을 시키는 사람의 시선에서 판단한 평가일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일을 열심히 잘 해내는 이유는 조금 다릅니다. 그녀는 자신이 원하는 이벤트를 만들고 세상에 끼워 넣어서 변화를 주고 싶어하는 사람입니다. 어쩌면 이 책방에서 일하는 시간은 그녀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삶과는 다소 다른 방향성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책방에서의 시간을 전혀 의미 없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여기 근처에 그 족발덮밥이라고. 근데 이름이 조금 웃긴데 그
우와.
책을 파는 공간이지만 손님들에게 주변 관광 정보를 먼저 공유해 줍니다.
족자카야라고 뭔지 알까? 네.
감사해요. 꼭 먹어볼게요.
책방에 대해 궁금한 내용이 있다면 이전 서사까지 이야기처럼 친절하게 설명해 줍니다.
네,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이러한 행동들은 단순히 주어진 일을 잘 하는 사람이기에 가능한 일들이 아닙니다. 그녀는 지금 이 시간이 꿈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참아야 하는 시간이 아니라 나중에 이루어낼 꿈의 일부라고 여깁니다.
치즈케이크.
맞아. 근데 엄청 크고
음.
꿈은 곧 지금의 삶 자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가 저희 제가 저는 이거 마티치도 줬던 어떤 메뉴 좋아하세요?
저희요? 저희 한식.
한식.
그녀가 이루고 싶은 것은 미래의 인정이 아니라 낭만 있는 현재를 만들어가고 행복한 순간을 쌓아가는 것입니다.
한식. 쉬어가도 괜찮아. 엄청나게 재밌는 꿀팁이다. 어, 네네. 올려주세요. 네. 이거는 이 새 책이라는 그 새 책인데요. 좀 일부러 그
설마 너가 짱인 것 같아. 한 번만 봐줘.
많이 생기고 있어요.
아주 또 떨어지네.
일기 때는 보통 중고책 집에 있는 거 갖다 놓으려고. 그래서 여기는 약간 옛날 책장이어서 완전 점주분들이 잘 안 오시는데. 조심히 가세요. 이거를
물론 단순히 책방에서의 시간에만 머무르지는 않습니다. 더 나은 현재와 더 나은 순간을 만들기 위해 그 다음 스텝 또한 착실하게 밟아갑니다. 책방의 직원으로서 기대한 것 이상의 일을 해내고 나면 자신의 노트북 앞에 앉아 개인 프로젝트도 진행해 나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기획 전체적으로
화면을 통해 동료들과 만나며 세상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바꾸고자 노력합니다.
독서 모임 한다고 전화 드렸었었는데.
잠시만요.
예.
중간중간 책방 일 때문에 동료들과 미팅이 매끄럽지 못해도 전혀 문제 삼지 않습니다.
2분 3,000원씩 해서 차 드리고
아, 아이고.
할 건 해야지라는 의무감보다 이 모든 것 또한 나의 꿈의 일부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 괜찮으실까요? 죄송해요, 여러분. <laughs>
남고시는 뭐,
이렇게 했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향수 모임이라서 약간 조금 어떡하지? <laughs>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16일 준비가 좀 빠듯하긴 하겠죠. 책이 좀 많이 팔려가지고.
오, 인기가 좋은 책도 많았구만.
<laughs> 네.
그 책들이 일반 게 아니라 괜찮은 책들이에요.
네.
근데 이제 이거를 기부를 하자니 뭐 하고 있는
있는데 이렇게 아직 안 한 분들도 있어서 여기가 가장 제일 많이 팔리는 곳입니다.
아직 괜찮아요. 네.
여러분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고, 여기 촬영 중이셨구나.
자꾸 여러분 죄송해요. 제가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좀 그래서 뭔가 좀 더 타이트하게 특별히 남기고 싶은 감정이 있는지. 아, 네, 좋아요.
아니면 원장이 좀 제가 봤다고
기억을 생각하면은 뭐 장소가 떠오를 수도 있고 그날에 이제 그 행사 끝날 때쯤에 우리가 마무리를 하면서 편집돼서 뺄 부분 빼고 들어갈 부분 들어갈
학교 행사도
목적지를 향해 가는 길.
그 사람의
가로수도 구경하고 하늘도 보고 사람들과 인사도 나누고 바람도 쐬다 보면 목적지 못지않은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기대했던 목적에 도달할 때까지 그 과정을 참고 견디는 것이 아니라 그 과정 또한 가치 있게 보내는 삶.
여러분에게는 이런 삶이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
그분이 저한테
삶에서 행복한 시간이 몇 배 이상 늘어날 수 있는 또 하나의 확실한 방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당 얼마인가요? 그리고 제가 5,000원 생각한 거예요. 3,500원에서 15장 택배비까지 해가지고 5만 원에 선물을 드리겠다.
사람 003번에 대한 데이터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업을